올해로 11회째를 맞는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 건너편에 위치한 주유소에서 출발해 덕평휴게소를 반환점으로 다시 본부로 돌아오는 건데요. 오늘의 연비왕은 누굴지 아주 궁금한데요. 지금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에 모인 참가자들은 참가 서약서 등 서류를 작성하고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자동차 연료뿐만 아니라 차를 타고 갈 사람들도 드실 수 있는 간단한 간식과 음료도 있습니다. 행사장에는 친환경 드라이빙 이벤트답게 국내외 내노라 하는 제조사들의 다양한 친환경 차량이 전시돼 있습니다.
2018 아시아경제 연비왕대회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엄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늦잠 자고 싶은 주말인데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많이 와주신 만큼 오늘 즐거운 기억들, 행복한 추억 많이 남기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가족들과 함께 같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에코드라이빙은 환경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연료비를 아끼고 그리고 교통사고까지 줄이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과 가정, 그리고 학교, 사회 등 모든 부분에서 친환경 운전 습관을 실천한다면 기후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보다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친환경 운전은 곧 안전운전이자 경제운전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신 분들과 가족 여러분들 모두 친환경 운전의 전도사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11년째입니다. 에코드라이브가 2008년에 국내에 도입이 됐는데 첫 해부터 가장 오래된 이 에코드라이브 대회, 연비왕 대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저 말고도 지금 11년째 그 매년 개근을 하시는 심사위원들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세 분이 오셨는데요. 교통방송 김경배 위원님 손 들어주시고요. 저쪽 끝에 계십니다. 네. 또 가운데 계신 분이 이 환경부 국립환경원 이 엄명도 박사님. 네. 그 다음에 맨 끝에 제일 젊으신 분이 대덕대 이호근 교수님. 네. 혹시 연비 절약한다고 사이드 미러를 접는다든지 연비 절약이 안 됩니다. 그거는 또 버스 뒤에 바짝 붙어서 뭐 공기 터널을 이용한다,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거 활용한다든지 위험한 부분 하지 마시고요. 꼭 안전운전 하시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2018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에 대한 경로 안내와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내에 따라서 도로공사 건너편에 위치한 SK 주유소로 이동해서 주유를 하게 됩니다. 이때 최대한 주유를 해드리고요. 다른 곳에서 주유나 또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한 봉인 스티커를 붙여드립니다. 주유구를 봉인하신 뒤에 현재까지의 주행거리를 체크하시고요. 심사위원들에게 차량 검사를 받고 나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지정된 코스로 주행을 마치고 돌아오시면 2차 주유를 진행합니다. 이때 주유구 스티커가 훼손된 흔적이 있을 시에는 실격 처리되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하시고요. 그럼 오늘 대회 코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주유소에서 출발해서 서하남 IC로 진입해 외곽 순환도로를 이용해 주행하시다가 중부 고속도로로 갈아타시고요. 호법 분기점에서 영동 고속도로로 갈아타시면 반환점인 덕평 휴게소가 나옵니다. 안내에 따라서 반환 확인증을 받으시고요. 잠시 휴식을 하신 뒤 다시 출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비 향상률 측정은 재급유량을 통해 연료 사용량을 측정하고요. 참가 차량의 공인 연비로 나눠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각 그룹별로 가장 기록이 좋은 한 팀씩 총 8팀에게 50만 원 주유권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 참가자 중에서 가장 연비 향상률이 뛰어나셨던 한 팀을 2018 연비왕으로 뽑아서 100만 원 주유권을 시상하니까요. 참가팀 모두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1차 주유 후 출발 시간을 기준으로 3시간 이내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셔야 하고요. 설명해드린 코스 안내와 또 주의사항 꼭 유념해 주시고요.
올해 처음 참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두 번째로 참가하는 겁니다.
두 번째요.
네.
작년에 아쉬움이 많이 남으신 것 같은데요. 혹시 결과가 어땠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니, 꼴등했어요.
그래서 그 아쉬움을 오늘 달래려고 하는데 오늘 1등 자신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연비 대회 그냥 취지에 맞게 연비 주행하는 편인데 거기에 맞게끔 주행하려고, 예, 평소에 습관도 그렇게 들이고 있고 그렇게 해서, 예, 참가하게 됐어요.
어떤 게 들어있는지 확인하시는 거죠?
타이어가 원래 있던 상태로 있는지 없으면 없는 대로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매년 참가하고 있는데요. 한번 연비를 좀 향상시켜 보는 그런 걸 좀 도전해 보고 싶어서.
네.
근데 실력이 항상 똑같아요. 예, 그래서 매년 참가하면서 올해는 얼마나 좀 연비가 향상됐냐, 뭐 그런 재미도 있고 또 와이프하고 또 나들이 겸 그렇게 나왔습니다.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안전운전만 하면 됩니다.
네, 오늘 꼭 안전운전하시고 무사히 잘 돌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연비 1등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평소에 그 급출발이나 급제동을 하지 않고 또한 이제 먼 거리에서 신호등이 교체될 타이밍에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고 가다가 브레이크로 발로 옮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고 타력 운전으로 많은 거리를 운전한다면 기름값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본인의 트렁크나 짐을 보면 쓸모없는 짐들을 상당히 많이 싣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볼링공이나 골프채나 하다못해 각종 첨가제나 자동차 용품들도 차에 그득한데 그런 부분들을 주기적으로 정리를 한다면 자동차 기름값 절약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주유를 마치고 주유구를 봉인한 참가 차량들이 심사위원들의 검사를 받은 후 하나둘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는 주유소인데요. 저도 비공식적으로 한번 참여해 보겠습니다. 지금 출발할게요.
지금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시야를 넓게.
네, 시야를 넓게.
예, 이제 막히는 길 주행법을 좀 설명을 <laughs> 드리자면은 일단 거리는 좀 떼고, 그러니까 들어오면 껴주시고 참을인자예요, 진짜.
네, 팁 좀 주세요.
이 연비왕 대회의 그 비결은 내가 빨리 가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어때, 좀 감이 좀 잡히셨나요?
네, 일단 일정한 그 속도로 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는데 와, 생각보다 너무 <laughs> 어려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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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계시는구나. 자, 몇 리터가 들어갈까요?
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정체 구간에 만나면서 갑자기 확 떨어졌어요. 아, 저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뭐 나와봐야 알겠죠?
네.
글쎄요, 처음에 출발할 때 좀 차 막힌 거.
어디 구가 제일 밀렸어요, 오늘요?
글쎄요, 거기 그 톨게이트 나오자마자 좀, 예, 좀 많이 막히고 그때는 한 10km, 20km 정도 가다가
톨게이트? 아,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오늘 좀 연비운전은.
아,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중고차라.
아, 밑에 그 75430이죠?
지금 어떤 거 체크하시는 거예요?
주행거리에 체크하고 있어요. 네.
주유구 한번 열어주세요. 연비 잘 나오신 것 같습니까?
<laughs> 초반에 중부고속도로.
어디가 제일 힘드셨어요? 아, 중부 처음에 타실 때?
예, 그쪽에 오르막길 초반 진입할 때 좀 차가 많이 막혔습니다.
네.
사령 제가 안 드립니다. 외곽순환고속도로인가? 그쪽에 지금 갈 때 올 때 계속 막혀가지고, 예, 조금 힘들 것 같긴 합니다. 예.
이게 8.5km 공식 연비인데요.
네네.
이게 3000cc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7.526 들어갔네요. 예.
어디가 제일 구간 힘드셨어요?
아, 중부고속도로 할 때 좀 막혔고요.
중부 때요?
예, 그 다음에 여기 구리 들어와가지고 예, 좀 막혔습니다.
네.
네, 좋았습니다.
잘 나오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디가 제일 힘들었나요, 구간 중에?
다 와서 하고 처음에 나갈 때 하고 여기 이제 조금 전에 들어올 때 거기 두 군데가 밀렸었어요.
중부 쪽에서 많이 밀렸어요.
네네, 맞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대회에 참가하셨는데요. 어느 정도 연비 예상하시나요?
사실 이제 주유량으로 계산은 다 해봤는데요. 지금 리터당 한 25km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무대 중앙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계속 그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좀 꾹꾹 눌러야 되는 게 가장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보통 가족들이랑 다닐 때는 천천히 달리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가족이 같이 참가할 수 있는 대회라서 저희 딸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뜨리고 계속 참가를 해왔어요. 그래서 그냥 가족끼리 이렇게 나들이 하듯이 기분 좋게 드라이브하고 오는 그런 기분으로 갔다 왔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확실히 오늘 좀 통행량이 많아서 정체 구간이 좀 길었던 것 같거든요.
에게 또 수고한 우리 가족들에게, 연인에게, 친구에게 한번 큰 박수 보내고 시작을 해볼까요?
그래서 정체 구간에서 좀 최대한 연료를 좀 아끼기 위해 가지고 기어를 좀 효율적으로 계속 수동 변속하면서 썼던 부분이 작년하고 좀 다른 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018 제11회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에 앞서 김필수 심사위원장님께
한 번도 사고 없이 깔끔하게 다녀오셔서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날씨가 아침에는 추웠는데 낮에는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의미 있는 행사가 아니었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산 승용 휘발유 2000cc 초과 부문 1위 이연지. 국산 승용 휘발유 1600cc 초과에서 2000cc 이하 부문입니다. 1위에 임주형님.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국산 승용 휘발유 1000cc 초과에서 1600cc 이하 부문 1위에 고용협님입니다. 1600cc 이하 부문. 네, 축하드립니다. 국산 승용 RV SUV 경유 부문 1위에 축하드립니다. 서정수님 1위 축하드립니다.
자, 수입차 휘발유 부문 1위 김주영님 축하드립니다. 자, 수입차 경유 부문 1위에 변강현님 축하드립니다. 수입차 경유 부문 1위입니다. 고연비 부문의 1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노경도님. 네, 50만 원의 주유권이 함께 수여가 됩니다. 네, 2018 제11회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 전체 연비왕은 축하드립니다. 유승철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유승철님께서는 연비 향상률 무려 341%를 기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뭐 노하우는 이제 제가 연비 운전을 되게 연습을 많이 했어요, 평소에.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최대한 안 밟고 이제 엑셀도 최대한 살살 밟고 내리막길에서는 최대한 엑셀을 떼고 이제 탄력 주행으로 그렇게 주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대회를 총평하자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이 공인연비의 3배가 보편화되는 대회가 아닌가 그런 측면에서 에코드라이버가 이제는 보편적으로 많이 퍼져 있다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 부여를 해주고 싶을 정도로 연비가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수상자나 수상에 아깝게 탈락한 사람들 모두 수상자의 차종이 뭔지도 물어보고 노하우를 물어보고 이럴 정도로 뭐 하루에 그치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고 평소에도 늘 공인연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에코드라이브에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무리 이제 여기가 꼭 등수에 들고 해서 오는 건 아니더라도 2인 1조라고 했으면 두 분이 꼭 오셔야 되는데 한 분이 오신 분들 참 그런 거 굉장히 아깝고, 또 어떤 분들은 그 트렁크 가득 물건이 담겨 있다든가 아니면 트렁크 안은 깔끔한데 그 밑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던 부분에 계속 차곡히 쌓여야 되든가, 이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연비 경쟁에 그 문제가 된다는 점을 좀 고려해서 내년에는 좀 더 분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전 습관을 향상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120%, 150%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300%로 운전 습관이 어느 정도 11회가 되면서 안정화가 됐다. 그동안 이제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홍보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심사위원분들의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저도 오늘 비공식적으로 참여했을 때요, 210% 조금 못 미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체 1등은 340%가 넘는 비율이 나오면서 이렇게 어렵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평소에도 운전 습관을 잘 기르면서 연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 생각하면서 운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현장에서 교통뉴스 공희연이었습니다.